안녕하세요. 내 집 사고 팔고 언제나 즐거움이 가득한 스마일홈즈 행복과장입니다. 자, 오늘 행복과장과 함께 만나보실 현장은요, 매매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실사용 면적 약 스물여덟 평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는 사 층 세대 현장입니다. 자, 아쉽게도 사 층 세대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하지만 완벽한 올수리, 리모델링이 됐기 때문에 손볼 게 전혀 없는 그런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현장은 도보 오 분 이내 능평 삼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마트, 은행, 어, 또한 그 주변 편의시설 이용이 아주 편리하고요. 광역버스, 그리고 죽전과 분당, 서울까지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변에 레포츠 공원이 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나 어르신 세대, 가족 모두가 함께 건강해질 수 있는 체육시설이 준비되어 있고요. 어, 지금부터 행복과장이 가성비 좋은 준신축 올 리모델링 현장 영상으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매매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실사용 면적 스물여덟 평에 엘리베이터 없는 사 층 세대였습니다. 자, 이번 현장은 어, 도보 오 분인데 병원, 마트, 은행, 주변 편의시설 이용이 아주 편리하고요. 죽전, 그리고 수도권, 광역버스 라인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이 아주 편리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완벽한 올수리, 올 리모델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일억 초반 가격 매매 현장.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세한 문의는 저 행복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